네, 반갑습니다. 장대양봉TV입니다. 예, 어제 제 영상 보신 분들 매매 다 잘 하셨을 겁니다. 예, 이거 사실은 이거 좀 전에 한 20분 동안 영상을 찍었는데 다 날아가 버렸어요. 자, 아무튼 이제 다시 찍는 거니까 이게 좀 줄어들 거예요. 예, 영상 이제 길이가 좀 줄어들 건데, 자, 첫 번째 우리가 보고 싶은 종목, 이거 상승률 상위에서 좀 먼저 볼게요. 아니죠. 자, 유나이티드 제약. 자, 유나이티드 제약은 오늘 매매 잘 하셨죠? 그렇죠? 예, 오늘 매매 잘 하셨고요. 오늘 목적지 지금 여기까지 일단 잘 가주었는데 오늘 어디에요? 예, 오늘 제 여기까지 말씀을 드렸었죠. 그렇죠? 예. 이거 내일 갭 뜬지 잘 봐야 됩니다. 갭 떠서 이 위를 다시 간지 보십시오. 아시겠죠? 이게 왜 이런 식으로 양봉으로 멈춰 있냐? 얘가 지금 앞에 물량을 지금 받은 적이 없죠. 그래서 이거 물량을 뽑고 일단은 죽은 것 같아요. 이거 물량을 받아서 죽은 것 같고요. 갭을 살짝 떠줘가지고 슈팅을 해준지 좀 봐야 돼요. 문제는 뭐예요? 이런 자리에서 아예 매물 받는 자리니까 윗꼬리만 주고 내려오면은 다시 한번 더 내려오겠다는 거죠. 그렇죠? 예, 이런 식으로 천천히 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현대약품은 제 상한가를 갔습니다. 자, 현대약품은 제가 이번에 잘 봐야 된다는 이유가 뭐라 했어요? 자, 현대약품 제가 예전에 많이 갈 거라고 했죠. 예, 이거 매집이 좋아서 그런 건데요. 제가 이걸 저는 매집으로 봤어요. 예, 이 과정을 이 매집으로 봤고요. 예, 이걸 개미털기로 봤는데, 자, 아무튼 얘가 크게 상승해두고 크게 매물 받아놓은 상승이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네 번이 있고요. 이 앞에 매물을 여기서 두 번 받아줬기 때문에 2번 상승이 여기를 넘어갈 것 같다고 했는데, 일단은 신명나게 잘 가져왔습니다. 자, 아무튼 얘 내일 목표가라고는 자, 여기밖에 없죠. 그렇죠? 예, 여기밖에 없습니다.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렇죠? 예, 아무튼 뭐 내일 이제 뭐 한 3만원 정도만 가졌으면 좋겠는데, 예, 뭐 그럴 일이 저에게 있을까요? 자, 이제 전진바이오팜 같은 경우에는 오늘 매매할 수 있는 큰 원동력이 뭡니까? 예, 앞에 매물이 없죠. 그렇죠. 매물이 없죠. 그러니까 깔끔하게 내려왔으니까 깔끔하게 상승할 수 있었던 거고요. 예, 내일 상승하려면 이제 상승하는 건 여기까지 보시는 거고요. 예, 고바이오랩 같은 경우도 오늘 21선 돌파 매매를 이제 최근에 조금씩 제가 일부러 하기 시작했는데, 예, 앞에 크게 상승해 놓고 얘가 죽었었죠. 그렇죠. 죽은 거 보이시죠? 이번에도 한번 죽을지 말지에 대해서 고민해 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게 21선 돌파를 해가지고 21선을 지지하고 갈지 말지에 대해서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아시겠죠? 항상 돌파하면은 지지를 해야죠. 그렇죠? 예, 지지를 할지 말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시고요. 이거는 시에 좀 마이너스라도 괜찮은 게 여기 양봉의 머리를 지지하고 다시 한번 더 이 고점 돌파를 한번 본 겁니다. 예, 이런 것도 오늘 매매 잘 했고요. 대화제약은 제가 들고 있습니다. 이거 대화제약은 내일 이제 이 위를 간지 봐야 됩니다. 대화제약은 이거 혹시 들고 있으신 분들은 잘 보시기 바라겠고요. 앞에 매물 지금 중간에서 받은 거 보이시죠? 그렇죠. 예.
이것도 지지의 한 형태입니다. 얘가 21선을 돌파했죠. 근데 갭하락에서 지지하고 올랐죠. 이것도 21선 이게 지지 형태입니다. 돌파해서 지지하고 오른 겁니다. 아시겠죠? 이런 거 알아두시길 바라겠고요. 국제약품도 예, 마찬가지죠. 국제약품도 한번 여기 예, 생쇼를 해서 한번 올라갈 타이밍이 한번 됐죠. 예, 다시 한번 더 오늘 이제 갭 떠서 121선 지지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갭 떠서 121선 지지 상승이 상당히 많았고요. 예, 그래서 국제약품을 매매했고, 그리고 이제 뭐 있죠? 셀마테라퓨틱스. 얘가 갭 떠서 121선 지지하고 있는 거예요, 하루 종일. 그래서 얘가 할 수 있는 게 상한가 하한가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거 매매를 했는데 뭐 내일 목표가 이 정도까지 보시기 바랄 거예요. 얘는 내일 죽어도 됩니다. 사실 얘는 내일 죽어도 되고요. 이건 돌아서 120, 보통은 이거 내일 여기서 이렇게 슈팅하는 경우가 요즘에 많죠. 요즘 트렌드가 아닌데 이건 다시 이렇게 예, 돌아서 지지하는 것도 보셔도 됩니다. 아시겠죠? 예, 이렇게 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하이텍팜 같은 경우에는 전혀 매매를 못했습니다. 이거는 참, 이거도 이게 종목을 받았었는데 이거 매매를 못했어요. 예, 그냥 이런 거 목표가 이거 보시길 바라겠고요. 아, 이제 또 뭐 공부할 만한 게, 예, 공부할 만한 거, 예, 비씨월드 제약. 예, 비씨월드 제약, 그렇죠? 이거 내일 갭되면 뭐예요? 아, 이거 묶고 더블로가 자리가 될 수 있어요. 아마 내일 상승하면 여기를 넘으려고 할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경보제약을 매매했고요. 그렇죠? 예, 경보제약이요. 경보제약 뭐예요? 추세 돌파 매매. 추세 돌파 매매. 그렇죠? 엄청 쉽죠. 자, 그리고 SCM 생명과학을 예, 매매를 했고요. 얘가 지금 왜 목표가를 여기로 뒀냐고 하신다면은, 얘가 왜 목표가를 여기로 뒀냐고 하신다면은, 이거는 이제 상승 자리가 앞에 매물 여기서 받고 여기를 돌파하는 슈팅한 거죠. 사실 여기 넘어갔어도 되는데 일단 여기에 일단은 반을 파는 겁니다. 왜냐, 앞에 여기 매물 여기서 받았으니까 여기 돌파하면 다음 목적지 어디예요? 여기죠. 그러면 이 목적지 제가 왜 이걸 설정했겠어요? 바로 분봉을 보면 답이 있습니다. 답은 차트에 있어요. 예, 바코드가 말하죠. 예. 답은 차트에 있습니다. 자, 여기 예, 목적지 54,000원. 그렇죠? 예, 54,000원. 예, 이렇게 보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동구바이오 제약 드디어 이제 예, 오랜 예, 이제 스윙 끝에 지금 예, 제 본전 이제 본전을 넘어섰고요. 예, 이거 목적지가 지금 여기까지 갭이 비어 있어요. 지금 앞에 여기에 있는 매물 지금 여기서 받은 게 보이시죠? 이 왼쪽에 있는 매물 여기서 받은 게 보이시고요. 이제 그걸 받고 올라가는 거니까 아마 다음 목적지는 아마 33,700원쯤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예, 프로스테믹스도 예, 지금 제가 봤을 때 이게 매집으로 보입니다. 예, 이게 매집으로 보이고요. 예, 아무튼 이것도 예, 조금 오래 보셔야 됩니다. 이게 상승 타이밍을 한 번 쉬고 두 번 쉬고 지금 세 번째 올라갑니다. 예, 그래서 이 종목도 지금 여기 예, 여기 이상을 한번 갈 만한 그런 찬스가 보입니다. 예, 이런 것들 21선까지 죽으면은 한번 붙잡으시길 바라겠고요. 이제 아미노로직스도 이런 것도 마찬가지죠. 제가 여기에서 한번 상승 이제 실패한 적이 있죠. 예, 이번에 한번 더 추가적인 상승을 한번 간지 보시면 아시겠죠. 예, 이런 거는.
녹십자 셀은 뭐예요? 제가 어제 기본적으로 66,000원까지 간다고 했어요. 왜냐? 여기 매물 비어 있으니까요. 그 위에 목적지까지 가준 거예요. 이것 또한 지금 거래가 안 터졌죠. 이것 또한 매물을 받은 거라면은 조정을 지금 어디까지 내려올지에 대해서 고민을 좀 해봐야 됩니다. 일단 여기 매물대가 강하죠. 일단 여기까지 한번 조정을 주는지를 봐야 됩니다. 아시겠죠? 일단 여기가 매물대가 최고로 강하긴 강하네요. 일단 여기까지 한번 조정을 줄 수 있으니까 이런 거 조심해서 보시길 바라겠고요. 우리들 제약, 예, 그냥 지지하는 자리죠. 예, 우리들 제약 그냥 지지하는 자리고요. 이거는 이제 그 뭐였죠? 기억이 안 나네요. 엑세스바이오랑 같이 움직이죠. 예, 엑세스바이오랑 같이 움직이는 거고요. 또 다른 거 볼만한 게, 아, 그렇죠. 이 신규주, 제가 추천한 신규주 3인방이나 좀 볼까요? KPX 생명과 오늘 매매를 했고요. 오늘 얘가 갭 떠서 21선 지지한 거예요. 얘가 지금 슈팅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생각해야죠. 자, 앞에 여기 양봉 머리까지의 매물은 받았으니까 이 다음 목적지는 어디예요? 여기. 그렇죠? 여기 매물 받았으니까 그 다음 목적지 여기까지 본 거고요. 이거는 내일 갭 떠서 이거는 조만간에 여기를 간지 보십시오. 이거 상한가를 한번 쳐도 됩니다. 왜냐하면 매물이 없죠. 그렇죠? 예, 이런 거 천천히 보시길 바라겠고요. 바이온도 예, 들고 가는 자리라고 했죠. 바이온 들고 가는 자리라고 했어요. 예, 바이온 들고 가는 자리라고 했고요. 신테카 바이오도 예, 이건 유나이티드 제약이랑 똑같이 보면 되죠. 예, 하지만은 요 상승을 해서 여기 중간 매물을 받아야 되는 그런 숙제가 있다는 거, 예, 이런 거 알고 계시길 바라겠고요. 압타바이오 좋았죠. 제가 압타바이오 제가 딱 말한 대로 됐죠. 얘는 이렇게 크게 상승을 했으니까 여기 있는 매물대를 지지하고 오른지를 봐야 된다고 했죠. 예, 그게 21선이 될 수도 있고 여기 매물대가 될 수도 있다고 했는데, 예, 그렇게 예, 지지를 해주고 예, 우수하게 상승을 해줬습니다. 오늘 상승은 뭐예요? 이 왼쪽 이 상장 첫날에 매물을 받는 상승이었고요. 다시 한 번 더 조정을 주고 가는지 아니면 바로 가는지를 우리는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티움바이오 오늘 매물 받았어요. 갭에서 나온 종목이죠. 댐티움이 아니고 티움바이오. 그렇죠? 예, 이것도 지금 매물을 받았죠. 다시 한 번 더 예, 여기나 아니면 21선을 지지하는지 보십시오. 아시겠죠? 예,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보십시오. 예, 설명을 쉽게 쉽게 보시는 거고요. 비씨월드 제약을 좀 봐야 되는데, 비씨월드 제약 아까 말했나요? 이거 이제 묶고 더블, 이게 영상을 두 번째 찍으니까 이거 갑자기 기억이 안 나요. 이게 묶고 더블로 가 자리가 될 수 있으니까 내일 갭 떠서 여기 매물이 좀 치긴 하네요. 매물 받고 예, 오르면은 한번 보신 건데, 야, 참 자리가 좀 애매하긴 해요. 예, 애매하긴 하고요.
자, 그리고 또 매매를 한 게 뭐가 있나. 코백 뉴지랩을 매매했어요. 그냥 뉴지랩은 그냥 단순하게 여기 21선 지지하는 자리라서 매매한 겁니다. 예, 이런 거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매매하는 거고요. 이거 코백 그렇죠. 뭐 다른 거는 뭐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그 장이 죽으니까 아마 신풍제약이 올라갔을 겁니다. 신풍제약 쳐볼까요? 아, 신풍제약은 그냥 지지만 했네요. 거래가 터지고 있어요. 진짜 이 신풍제약 차트 보면 진짜 언제 죽어도 되는데 이거 참. 일단 여기 매물대 있죠, 여러분들. 지금 여기 매물대 지금 지지하려는 움직임이 보이죠, 그렇죠? 예, 이런 거 여기 121선 로스 걸고 내가 굳이 매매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한번 잡아봐도 될만합니다. 예, 뭐 놓친 종목이 있나요? 조아제약. 예, 조아제약 어제 말한 대로 상승이 좋았어요. 예. 얘는 아마 여기를 넘어가려고 할 거예요. 제가 봤을 땐 그렇습니다. 이거는. 예, 이건 제가 봤을 땐 그런 건데, 아무튼 이것 또한 지금 앞에 매물을 받고 있는 과정이고요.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얘는 참 웃긴 게 크게 상승해 놓고 안 털었어요. 지금 아직까지. 예, 이런 걸 잘 보셔야 돼요, 여러분들. 그렇죠? 예, 아마 이번에 돌아서 올라간다면은 상당히 아마 이 고점을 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뭔가 좀 아쉽죠. 그렇죠? 근데 얘가 좀 문제점이 있죠. 얘 앞전에서 그랬듯이 지금 얘 큰 상승을 하고 털지를 못했어요. 그렇죠? 몇 년치, 지금 몇 년 동안 그래야 하는데 이번에도 상승 못할 수 있다는 가능성이 열려 있다는 겁니다. 이런 거는 다음번에 올릴 수도 있다는 그런 생각을 하시고요. 아시겠죠? 무조건 안 털었다고 기다리다가 이 죽순 사람들 여기서 보이겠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로스를 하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이제 여러분들 매매하실 때 로스 컷 철저히 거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아무튼 예, 이번에 오늘 바이오 영상은 마치도록 하고요. 예, 이제 시장 리뷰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매물 이제 뭐 제 영상 보고 매매 잘 하신 분들 다들 축하드리고요. 매매 오늘 크게 나신 분들이 많을 텐데, 예, 그런 분들은 이제 그냥 며칠 쉬시고 크리스마스까지 푹 쉬시고, 예, 다음 주부터 매매를 하셔도 자신의 삶의 질을 좀 회복하는 데 있어서, 예, 삶을 즐기는 데 있어서 더 현명한 행동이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드니까, 매매 오늘 잘하신 분들은 푹 쉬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고생하셨습니다.